오늘은 저 혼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앞으로 2주에 한 번은 올댓워리의 고정 출연자들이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얘기하는 컨텐츠를 올릴 예정입니다. 제가 오늘 올릴 컨텐츠 내용은 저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치트키가 되는 말 한마디입니다. 물론 사람마다 살아가면서 자신이 1순위로 두는 그런 가치가 다르겠지만 저는 행복을 가장 1순위로 두는데요. 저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사소한 것들로부터 웬만하면 스트레스를 잘 안 받으려고 노력을 해요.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저는 이 말 한마디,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 한마디를 되뇌이곤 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버스를 타려고 뛰어가다가 버스를 놓쳤을 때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뇌인다거나, 아니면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내 어깨를 쳤을 때 그럴 수도 있지, 아니면 내가 일을 하다가 에러가 나서 작업물이 다 날라갔다거나 그러면 물론 조금 화는 나겠지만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내 자신이 조금 더 관대해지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 같아요. 말 한마디가 자신에게 끼치는 영향이 정말 큰 것 같아요. 같은 일이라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시선이 달라지고 내 자신이 느끼는 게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 한마디로 인생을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중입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을 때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로 가볍게 넘겨보는 건 어떨까요?